오늘은 이제 한의예과의 그 금년도 지원 가능한 내신 예상컷을 갖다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뭐 한의대도 의대나 치대나 마찬가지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비교과가 우수하면 일반고 학생들을 갖다 저희가 봤었을 때 교과가 아닌 종합에서는 일 등급 후반이나 이 등급 초반인 경우에도 합격한 학생이 있습니다. 심지어 지역 인재인 경우인데요. 심지어 지역 인재인데 대학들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육 등급 때도 그 한의예과에 합격한 학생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학생 같은 경우는 특목고 자사고겠죠. 하지만 이런 한의예과에서도 학생부 종합에서는 이렇게 육 등급대가 나왔다는 얘기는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죠. 지역 인재이긴 하지만 그만큼 어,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한다면 내신 등급이 낮아도 뽑힐 수 있다는 거고요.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일 등급 후반 내지 이 등급 초반인 학생들도 한의예과에 어, 일반고 학생은 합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내신 학교들의 내신 예상컷, 물론 그것이 학교마다 편차가 있습니다. 어떤 학교는 내신을 갖다 좀 많이 보는 학교가 있고, 근데 이제 그 그렇지 않은 학교 같은 경우에 이런 이제 비교과에 대한 것이 우수하다고 한다면 일반고는 이 등급 초반까지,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는 충분히 삼, 사 등급 때까지여도 한의예과를 갖다 충분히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대학들의 특성들을 잘 파악을 하셔서 지원 전략을 갖다 세우신다고 한다면 한의예과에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를 보겠습니다. 가천대 그 교과 전형은 그 이천이십 년도에 열 명을 모집해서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 대였고요. 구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 대였습니다. 근데 교과 육십과 면접 사십이 점, 항상 면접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어, 수능 최저가 좀 완화되죠. 그런데 올해 어, 모집 인원이 세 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낮아지, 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대로 예상을 했고요. 가천대 가천의학학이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한의예과 종합이 없었죠. 요번에 이제 종합을 갖다 보면 그 일 단계 어, 사백오, 그 사 배수로 이제 서류 백 퍼센트로 뽑죠. 그 다음에 이 단계 서류 오십과 면접 오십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수능 최저가 의대보다는 좀 완화되어 있죠. 의대는 삼 개 영역에서 각 일 등급인데 여기선 두 개 영역에서 각 일 등급이기 때문에 완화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가천대, 가천의학학도, 어, 가천대 특성상 가천대가 이제 의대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사 등급대인 학생도 그 의대 합격한 학생이 있기 때문에 비교과를 많이 본다라고 보면은 아무래도 특목고 자사고 학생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어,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의 어떤 스탠다드적인 합격권의 스탠다드적인 비교과를 갖다 생각해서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대로 예측을 해봤습니다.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보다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한다면 삼 등급 중반대도 충분히, 어, 지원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그 자연이죠. 서른 명 모집에 그 다음에 이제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이었고 최저가 삼 점 팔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요번에 이제 일 단계가 사 배수가 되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삼 기합 사가 되죠. 그래서 수능 최저가 어떤 영향을 끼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 서른 명 모집에 삼 점 사에서 삼 점 오 대 정도가 그렇게 그 예상컷을 분석을 한번 해봤고요. 말씀드렸지만 이거보다 내신이 좋아도 비교과가 좋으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내신이 훨씬 그 이 내신보다 낮아도 비교과가 아주 우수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인문이죠. 열세 명 모집에 이천이십 년도에 평균이 일 점 육이었고 최저가 삼 점 구였습니다. 올해 한 명 좀 줄어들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수능 최저가 생겼죠. 그래서 이제 수능 최저가 생겼는데, 아, 이것이 이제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이제 한번 결과를 봐야겠지만 저희가 예측하기에는 이 점 구 대 삼 점 영 대 정도로 예측을 해봤습니다. 이제 대구 한의대입니다. 대구 한의대는 이제 교과, 그 다음에 종합 이렇게 있죠. 여러 가지 전형으로 이제 뽑는 데가 대구 한의대인데, 대구 한의대 일반 자연을 보면은 자, 교과 백으로 뽑죠. 그래서 열두 명 모집에 이천이십 년도에 일 점 이 그 등급이 평균이었고요. 일 점 삼 대가 구십 퍼센트였습니다. 수능 최저 통과 인원이 백칠십사 명이었고요. 수능 태, 수능 최저가 높은 편은 아니죠. 사 기하 팔이었기 때문에 높은 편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감안해 봤을 때 열두 명 모집, 올해도 금년도 열두 명이고 그래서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대가 예상컷이 아니겠냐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대구 한의대 그, 그 자연, 그 면접 전형에 이제 자연을 보면은 어, 교과인데 이 단계 면접이 들어가는 게 면접 전형의 자연이죠. 그래서 열두 명 모집의 오십 퍼센트 컷이 그 평균이 일 점 삼이었고 구십 퍼센트가 일 점 사였죠. 수능 최저 통과인은 육십팔 명이었고요. 그죠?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열두 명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대까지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서도 보면 오십, 그 평균과 구십 퍼센트 컷을 보면 영 점 일씩 낮은 경향이 보여주죠. 그것은 바로 이제 뭐에 대한 영향이다? 바로 면접에 대한 영향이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도 이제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대 정도 예상을 해봤고요. 대구 한의대 면접 인문은 열 명, 모집에 똑같이 열 명이죠. 그래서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대까지 예측을 했고요. 대구 한의대 지역이죠. 자연입니다. 열 명 모집에 이천이십 년대 평균이 일 점 구 대였고 최저 통과 인원이 팔십육 명이었습니다. 서류 이제 그 백으로 뽑죠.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서류를 갖다 백으로 뽑기 때문에 평균이 이제 일 점 구였고, 이 얘기는 평균 일 점 구라는 얘기 이 등급 후반대까지 충분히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지역에 이런 이제 자사고, 그러니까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 대까지를 갖다 이렇게 그 어디야 예측을 해봤습니다. 대구 한의대 지역 인문이죠. 여섯 명의 그 여섯 명인데 평균이 일 점 육 대였습니다. 최저 통과 인원이 사십 명이었고, 근데 인원이 좀 적죠. 서류 백 퍼센트 뽑기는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일 점 구에서 이 점 영 대를 갖다 예측을 해봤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특목고 자사고의 비교과가 우수한 학생이라고 한다면 뭐 저희 충분히 이 등급 중후반도 사실은 어, 예상컷은 이렇게 예상했지만 그 합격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린인재 전형이죠. 자연을 보면 열 명이죠. 열 명 모집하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평균이 이 점 영대였습니다. 최저 통과가 칠십사 명이었고요. 수능 최저 별로 높지 않죠. 그래서 저희가 어, 생각했을 때 이런 부분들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대 정도 예측을 해봤고요. 말씀드렸지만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하면 이거보다 훨씬 낮아질 수 있다고, 그러니까 영 점 오에서 그 삼 등급 중후반도 사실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대구한의대 기린 인문은 여덟 명에 평균 일 점 칠 대였고요. 수능 최저 통과 인원 육십일 명이었고 저희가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 대 정도 예상을 해봤습니다. 대전대 교과 면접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교과 면접이 이제 그 이천이십 년대는 자연과 인문으로 있었죠. 그러니까 자연은 열다섯 명 모집이었고, 그 다음에 일 점 팔 대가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그 다음에 인문은 아홉 명이었고요. 일 점 삼 대가 팔십 퍼센트였죠. 근데 이제 요번에 일 단계에서 육 배수를 뽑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접 사십을 보죠. 그 다음에 이제 계열 구분이 없어졌고, 수능 최저는 삼 개야 봅니다. 수능 최저나 이런 거는 이제 적절하죠. 적절해. 아주 어려운 것도 아니고 아주 낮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봤었을 때 저희가 이제 스물한 명 정도를 갖다 뽑을 때 과연 어디까지 갈까? 그 스물한 명이면 육 배수가 얼마죠? 한 백이십육 명 뭐 이 정도까지 뽑히겠죠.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백이십 명이 어디까지 갈까라고 예상했었을 때 저희가 보기에는 이렇게 한 일 점 구에서 이 점 영대가 예상컷이 아닌가 이렇게 예측을 해봤고요. 대전대 이제 교과 중점 전형 같은 경우 보면 교과 구십에 그 출결 십이죠. 그죠? 그러니까 교, 교과만 갖고 이제 뽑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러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 이천이십 년도에 보면은 그 모집 인원 열 명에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였고 자연이, 어, 모집 인원 여덟 명에 인문이 팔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 대였습니다. 그런데 열네 명을 갖다 이제 계열 구분 없이 뽑죠. 그런데 교과 그 플러스 출결 십에 수능 최저를 맞춘 순, 이렇게 이제 일괄합산 방식으로 가기 때문에 저희가 볼 때 일 점 사 대 정도가 아닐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대전대 해와인재 전형, 그죠? 아무래도 수능 최저 없죠. 일 단계에서 서류로 오 배수 뽑습니다. 학생부 종합이죠. 그죠? 그런데 이제 그 자연을 보면은 얼마가 있냐면은 일 점 영 대하고 자연 최저가 일 점 일일이었고요. 인문은 두 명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인문이 일 점 삼 대가 이제 오십 퍼센트 컷이었는데 인문 최저가 일 점 삼오 이렇게 봤습니다. 내신에 대한 부분들이 좀 치중돼 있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죠. 물론 그럴 수도 있고요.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안 넣을 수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일 단계에서 오 배수를 뽑더라도 인원이 별로 많지 않죠. 한 이십오 명 정도 선 되기 때문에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대 정도를 예측을 해봤고요. 물론 이거보다 계속 말씀드린 내신이 낮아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하면. 근데 이제 나타난 데이터만 갖고는, 어, 내신을 갖다 많이 보는 학교가 아닌가, 그죠? 이런 부분들을 갖고 저희가 이제 예, 해왔고요. 그걸 갖다 대전대 지역인재에서도 저희가 이제 적용을 해서, 그래서 저희가 지역인재에서도, 어, 다섯 명 뽑는데 서류 백 퍼센트로 뽑죠. 특목고가 자사고가 들어간다 해도 일 점 구 대에서 이 점 영 대 이 정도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넘기는 힘들지 않겠느냐, 대전대 특성상. 그래서 저희가 일 점 구에서 이 점 영 대, 아무래도 대전 그, 어, 뭐 그 충청 지역과 대전 지역의 어떤 지역 인재의 우수한 학교 학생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갖다 일 점 구에서 이 점 영 대 정도를 갖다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동신대 교과 일반이죠. 열다섯 명 모집에 이천이십 년대 평균 일 점 오 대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육이었고요. 이천십구 입시에는 어, 평균이 일 점 육이었고 팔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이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교과 팔십, 출결 이십으로 뽑죠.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삼 기합 오였고요. 그래서 저희가 예상하기 열두 명이죠. 인원이 좀 줄었죠. 그래서 일 점 육 대에서 일 점 칠 대 정도로 저희가 예상을 해봤고요. 동신대 지역학생 전형을 보면 모집 인원 다섯 명에 평균이 일 점 칠 대 팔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사였습니다. 이천십구 입시에 열 명을 뽑았는데 평균 이 점 이였고 그, 그 다음 팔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사였죠. 여기도 이제 교과 팔십, 출결 이십인데 그래서, 어, 여덟 명 정도 뽑혔을 때 지역학생 전형이 얼마일까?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 대 이 정도 가지 않을까 저희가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이제 그 이천이십 년도 자료 보면 팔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사지만 다섯 명이었죠. 근데 요번에 이제 여덟 명이죠. 인원이 더 늘었죠. 하지만, 어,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저희가 이렇게 예측을 해봤습니다. 동의대 일반고 교과를 보겠습니다. 모집 인원 열 명이죠. 그 다음에 평균이 얼마냐면 오십 퍼센트 컷이, 아, 평균이 일 점 일이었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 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어, 국수형 등급 오 이내고, 그죠? 근데 교과 백이었죠. 그러니까 일반고 교과니까 그래서 열 명 모집할 때, 그래서, 어, 교과만 갖고 딱 백 퍼센트 뽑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런 부분들 일 점 이 대에서 저희가 일 점 삼 대 이렇게 이제 저희가 예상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동의대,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역인재 교과를 보면 열 명 모집에 평균이 일 점 삼오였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 대였습니다. 교과 백으로 뽑죠. 근데 국수형 등급 오 이내 열 명인데 이런 이제, 어, 그 동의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에 예년에 그 비교해 봤을 때 제가 일 점 오 대 내지 일 점 육 대 정도가 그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동의대 학교생활 우수사, 이제 학종이죠. 일곱 명 모집에 평균이 일 점 육일이었고 그 다음 최저가 이 점 영이었습니다. 일 단계에서 육 배수를 뽑고 이제 이런 거 봤을 때 그런데 일곱 명에서 열 명 정도 늘었죠. 그래서, 어, 그 세 명이 늘어나는 걸 감안을 하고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아무래도 학생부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이렇게 내신을 갖다 예상해 봤습니다. 이제 부산대 학석사 통합을 보면 학생부 교과가 그 모집 인원이 열세 명일 때 일 점 팔이가 평균이었고 그 다음에 이 점 영삼이 팔십 퍼센트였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곱 명이 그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 그러니까 평균이 일 점 사이였고 팔십 퍼센트 컷 일 점 오사. 이, 이, 이게 이제 이천십구 인문 입결인 거죠. 위에 건 임, 아, 자연 입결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합쳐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십 명이었고, 그 다음에 평균이 일 점 팔오였고 칠십 퍼센트 컷이 그 얼마, 팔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영이었죠. 그래서 그랬는데 인원이 이제 얼마였냐면 스무 명에 다섯 명으로 확 줄었죠. 그래서 아, 수능 다 줄었지만 그 다음에 이제 교과 백으로 뽑지만 수능 최저가 높죠. 삼 기합 사라는 이걸 감안해서 저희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대 정도로 예측을 해봤습니다.
부산대 교과지역 인재를 보면은 교과백으로 뽑는데 아무래도 이제 삼 기합 수능 최저가 높죠. 근데 인원이 이제 몇 명 늘었죠? 열다섯 명 늘었죠. 그래서 열다섯 명까지 간 것을 갖다 감안해서 저희가 이제 교과 지역 인재는 한 이 점 이 대에서 이 점 삼 대 정도를 갖다 저희가 이렇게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상지대 교과 일반을 보겠습니다. 모집인원 열 명에 어, 최고 그 내신이 일 점 삼 영이었고 평균이 일 점 오삼이었고 일 점 칠일이 최저였죠. 이천이십 년도에 교과 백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볼 때는 그 열 명에서 다섯 명으로 좀 줄었죠. 인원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대를 갖다 예상컷으로 예상을 해봤습니다. 상지대 학생부 종합전형 다섯 명이었죠. 근데 이제 최고가 일 점 칠육이었고 평균이 이 점 이육이었죠. 그러니까 삼 점 이영이 최저인데 최종은 삼 점 이영만 등록했고요. 어, 수능 최저 미충족으로 선발 인원 세 명 이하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상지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국수탐 구독자 사 이내였고, 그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겠죠. 그래서 열 명 정도, 그러니까 인원이 좀 다섯 명에서 열 명 늘었죠. 그래서 저희가 예상하기에는 삼 점 구에서 사 점 영 대. 또 이렇게 본 이유 중에 하나는 상지대 학종 지역 균형을 갖다 보십시오. 제가 그때 이제 앞에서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최고가 일 점 이였고 평균이 삼 점 삼육이었는데 최초 합격자 기준으로 육 점 칠육인 학생이 합격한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최종 등록은 평균이 이 점 구사였고 최저 삼 점 육팔이었죠. 그러니까 육 점 칠육인 학생이 등록을 하지 않았죠. 그죠? 아니면 뭐 수능 최저를 갖다 그 만족을 못 시켰든가 했겠죠. 그래서 미충족으로 인한 선발 인원이 세 명 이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를 많이 본다? 아무래도 비교과를 갖다 되게 많이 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모집 인원 아홉 명에 저희가 예상하기에는 삼 점 구에서 사 점 영 대 정도를 갖다 저희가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예, 세명대를 보시겠습니다. 세명대 학생부 교과 인문계 모집인원 열세 명에 일 점 사사인 팔십 퍼센트 컷이었고요. 충원고려한 팔십 퍼센트가 일 점 오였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입시에서 팔십 퍼센트가 일 점 팔일이었죠. 근데 교과 백으로 뽑죠. 그죠? 국수형 등급합 사 이내고 한국사 이 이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모집 인원이 좀 줄었죠. 그래서 저희가 예상하기엔 일 점 오 대에서 일 점 육 대였고요. 세명대 이제 교과 지역 인재를 갖다 대학이 예측 그 자료로 팔십 퍼센트 컷을 이 점 일팔이라고 대학 자체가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이 점 일팔로 교과. 그래서 저희가 어, 일곱 명 모집에 저희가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 대 정도를 갖다 저희가 이렇게 예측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세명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을 보면 열두 명인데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대는 팔십 퍼센트가 이 점 칠육이었죠. 충원고려 팔십 퍼센트는 이 점 구육이었고 최저가 삼 점 육사죠. 그죠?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열두 명이 다섯 명으로 줄었죠. 근데 이제 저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 삼 점대까지도 있고 이렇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비교과를 많이 본다라는 거죠. 지역 인재에서도. 그래서 저희가 다섯 명으로 줄었지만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 대 정도를 갖다 예상컷으로 예측을 해봤습니다. 우석대를 보면 교과 중심 자연, 그러니까 교과로 뽑죠. 다섯 명이었는데 평균이 일 점 영 대였습니다. 평균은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이번에 치렀던 학생들의 입시 결과죠. 그러니까 굉장히 높았죠. 그 왜냐하면 수능 최저가 이렇게 삼 기합 육이니까 크게 높은 편은 아니죠. 그죠? 그래서 다섯 명, 여덟 명은 늘었죠. 그래서 저희가 이걸 감안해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대까지 저희가 예상을 해봤고요. 우석대 교과 중심 두 명이었죠. 오십 퍼센트 평균이 얼마 일 점 영 대였죠. 이것도 이천이십일 년도 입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교과로만 갖고 이제 두 명 뽑기 때문에 했는데 요번에 이 인원이 이제 얼마 여섯 명으로 늘었죠. 그래서 저희가 일 점 이 대에서 일 점 삼 대로 이제 저희가 그, 그 예상을 해봤고요. 우석대 지역 인재를 보면 일 단계 이제 사 배수, 어, 교과 오십, 출결 십으로 뽑은 다음에 이 단계 면접 사십을 적용을 하죠. 그래서 여섯 명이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대 정도 되지 않을까 저희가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우석대 지역인재 인문을 보면은 그 일 단계에서 사 배수를 뽑고 교과 오십 이제 출결 십, 이 단계 면접 사십인데 수학은 삼 개함 육이기 때문에 그 세 명을 갖다 뽑죠. 그래서 저희가 일 점 이 대에서 일 점 삼 대 이 정도를 갖다 저희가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그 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우석대 자체에 대한 부분들이 어쨌든 간에 이런 그 내신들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내신들이, 어, 높다라, 아, 내신들이 높고 이러기 때문에, 어, 결국은 이제 어, 학생부 종합이나 이런 데, 그 교과나 이런 데에서 사 배수, 여섯 명이나 세 명의 사 배수가 간다 하더라도 이 내신 컷을 갖다 넘어가지 않을 거라고 저희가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면접에 대한 부분들을 갖고 또 이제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 점 사, 일 점 오, 일 점 이, 일 점 삼으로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원광대를 보겠습니다. 원광대 서류 면접 자연을 보면 열세 명에 그다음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칠 대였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영 대였죠. 일 단계에서 이제 오 배수를 갖다 이제 서류 백으로 뽑죠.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면접을 봅니다. 이제 아무래도 그 저렇게 되면 이제 일 단계에서 오 배수를 뽑고 서류로만 뽑으니까 교과가 아니라 내신에 대한 영향이 그 있겠죠. 수능 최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모집 인원 열세 명에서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 대를 갖다 예상을 해봤고요. 원광대 서류 면접 인문은 모집 인원 다섯 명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 대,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 대였습니다. 일 단계 오 배수 서류를 뽑죠. 그래서 저희가 볼 때 다섯 명에 대한 예상 컷은 이 점 사 대에서 이 점 오 대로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원광대 지역 전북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열 명 모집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이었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구였죠. 이천십구 입시의 평균도 이 점 영이었습니다. 일 단계에서 다 오 배수 뽑았죠. 그래서 열 명에 대한 부분 역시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 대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원광대 지역 전북 인문을 보면, 어, 이천이십 년대 여덟 명 뽑았는데 일 점 오 대, 일 점 팔 대가 각각 오십 퍼센트하고 칠십 퍼센트 컷이었고 이천십구 입시 평균도 일 점 구였습니다. 그래서 인원이 똑같이 여덟 명이기 때문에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 대 정도 예측해봤고요. 원광대 지역 전남을, 지역 전남 자연을 보면 여덟 명 모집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육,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칠이었습니다. 이천십구 입시 평균이 이 점 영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덟 명에 대한 부분 일 점 구에서 이 점 영 정도를 갖다 저희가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원광대 지역 광주 전남 인문을 보면 다섯 명 모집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이었죠. 그죠? 이천십구 입시는 평균 일 점 이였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 모집에 저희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대까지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의예과에 대해서 오늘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어, 뭐 교과야 정량으로 가니까 어쩔 수가 없지만 종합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큰 차이가 많이 났죠. 그러니까 아, 근데 종합임에도 불구하고 내신 높은 학교가 있는가 하면 종합에 대한 부분들은 오히려 의대에 비해서도 훨씬 더 낮은 결과를 나타내는 이런 학교들도 있었죠. 어, 결국 한의예과도, 어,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에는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한다면 일반고 학생들도, 아, 이 등급 초반대까지 가능하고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충분히 사 등급대가 돼도 한의예과에 충분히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결과를 갖다 보여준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계속 말씀드렸듯이만 저희가 보였던 예상컷 예상컷입니다. 비교과가 우수하면 종합 같은 경우 이거 내신이 낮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내신이 이거보다 높아도 비교과가 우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교과는 정량이기 때문에 수능 최저를 맞추면 상관이 없겠지만 종합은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남은 기간 한의예과를 준비하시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비교과에 대한 준비를, 그러니까 준비를 충분히 하셔서 내가 부족한 내신을 비교과를 채운 다음에 어, 합격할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갖다 하시는 것이 입시에 성공하는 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